생각, 아, 이거는 안 읽어도 되지.
응.
아, 일단 그래도 이렇게. 생각쓰기 주제, 발리 서핑, 유월 십일. 생각쓰기 주제, 점점, 발리 서핑 유월 십일. 생각쓰기, opinion. 발리 서핑은 아주 재밌었어요. 이유쓰기, reason. 왜냐하면 발리에서 서핑을 알아, 알려주는 선생님이 아주 친절하고 쿠타 바다에서 서핑을 할 때 파도는 강하지만 바다는 얕아서 초보 서퍼들에게 좋아요. 사례 쓰기 example. 제가 서핑을 처음에 배웠을 때 아주 재미있었고 바다 끝에 해변까지 갔을 때 아주 뿌듯했습니다. 발리 십일 발은 십일자 모양으로 옆쪽으로 바라보고 서핑을 해야 합니다. 다시 쓰기 opinion. 그래서 제가 경험한 발리 쿠타에서 에서 재미 서핑은 아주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아이고, 잘했어요.
내가 막 생각쓰기 주제 점점 <laughs> 발리 서핑 유월 십일. 아, 이랬다 진짜. 맞아, 거실 청소하고 나서 어디 청소할지 얘기해줘.
그만 청소하고 자러 가.
아니, 그냥 할래.
알았어.
아니, 그냥
네가 하고 싶은데 해. 네 방 좀 해. 네 방. 네 방 바닥도 더러울 테니까 네 방 바닥은 한 번도 안 했잖아.
아니, 나 하는데 내 방도?
이걸로 해?
응, 하는데.
아, 그래.
그냥 내 방이라고 엄마가 못 보는 거지.
아, 그렇구나.
아니, 근데 이거보다 더 덥잖아, 그래도.
어, 맞아. 아, 진짜? 맞네.
아, 더러워.
So sad.
완전 더러워.
다른 친구들은 다 학교를 가서 <laughs> 지 혼자만. 이건 싸들고 온 가방인데 물총 챙겨왔고
아, 이거 엄청났다, 맞지?
물총 챙겨온 거 챙겨간다.
친구가 있다.
아, 맞네. 누가 먹고 거기 버려놨네. 수건 이랑 이제 입힐 옷, 그리고 물, 시원한 물 이랑 간식 먹을 걸 좀 챙겨. 달달한 걸 찾거든요. 이렇게 먹이면 됩니다.
뭐라고? 뭐라고, 엄마?
언니라 엄마 저기 갔다 올 테니까 저거 좀 지키고 있어.
아니, 아, 진짜로 사도 돼?
안 되지, 엄마한테 뭐. 엄마는 옷 갈아입을 거 안 챙겨왔잖아.
미안해.
괜찮아.
난 이거 진짜 조금이니까 괜찮긴 하지, 그래도.
<laughs> 알았어.
아, 이랑 첫 번째 판은 끝났어, 봐봐.
맞네.
왜 끝났어? 이게?
물이 끝났네.
나중에 또 나오겠, 나오겠지?
어,
맨날 또 다시 나오긴 하잖아, 그쵸, 그죠?
어, 어.
이동안에 간식 좀 먹자.
그래.
일단 여기 버 나중에 또 갖고 와자. 아니, 내가 말하는 건 집에 가서 말이야.
내일, 내일이나.
집에 가서 또 먹자고.
이걸 잘 챙겨서 엄마 가방에 넣어놔.
이거 안에 넣어 그냥?
응. 집에 가서 버리게.
오리온은 다음 거에 하고 나서 그거 끝나면 먹게
아, 아, 다, 다음번에 먹게.
하고 그 다음에 이거 끝나면은 먹으려고.
물 좀 마실래?
음, 오케이. 근데 지금은 안 될 것 같아.
뒤에 있어.
왜냐면은 초코나 그런 거 먹고 나 뭐 물 마시면은 맛없어.
어. 물을 마시는 거 맛이 없어.
이걸로 벌레들 죽이기 타임.
벌레들이 무서워서 다 도망가겠다, 야.
아니 그냥 걔네들이 알기도 전에 바로 어 그렇게 돼. 머리가 머리가 머리가. 일단 엄마 이거 물이 안 채워져.
알았어.
이거 나중에 물 그거 나올 때까지 채워야 될 것 같아.
어, 그러자, 그러자.
응. 응.
지금 여기에 닭살이 돋아있네.
근데 진짜로 춥진 않아.
이 물이 묻어가지고 그래. 춥진 않아?
응.
알았어.
춥진 않은데 그냥 닭살만 나는 거야.
오돌도돌하다, 여기 등이. 맛있어?
응.
두 개 챙겨올 걸 그랬다, 맞지? 아니, 엄마 괜찮아. 엄마 집에서 이거 오레오 하나를 다 먹고 왔어. <laughs>
난 멀티소스랑 이제
우유에, 우유에 담가서 먹고 왔어.
부럽다.
집에 가서 너도 먹어. 듀오링고, 라즈키즈, 뭐 타자치기 하고 먹어. 알았지? 시작됐네.